같은 종류의 흰 바둑돌 다섯 개와 같은 종류의 검은 바둑돌 네 개가 있다. 이 아홉 개의 바둑돌을 일렬로 나열할 때 검은 바둑돌 네 개 중 두 개는 서로 이웃하고 나머지 두 개는 어느 검은 바둑돌과도 이웃하지 않도록 나열하는 경우의 수. 검은 바둑돌이 네 개가 있는데 네 개 중 이렇게 두 개는 이웃해요. 이렇게 붙어 있고 나머지 두 개는 이렇게 떨어져 있다는 얘기죠. 이렇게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는 겁니다. 우리가 이웃해 있다 또는 이웃해 있지 않다 이런 문제 풀 때요. 이웃해 있으면 묶어서 보고요. 이렇게 이웃하지 않은 거는 나머지를 배열한 다음에 중간에 끼워 넣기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끼워 넣기 방법으로 풀어보면요. 먼저 흰 바둑돌이 다섯 개가 있죠. 흰 바둑돌을 다섯 개를 배열을 해요. 이거 배열하는 가지수는 한 가지예요. 그냥 다 같은 거기 때문에 그래요. 다 다른 거면 오 팩토리얼이 되고요. 같은 거기 때문에 그냥 한 가지입니다. 그러니까 요거 사이사이에 검은 바둑돌을 끼워 넣으면 돼요. 끼워 넣을 수 있는 위치가 여섯 군데가 나오겠죠? 여섯 군데 중에서 얘는 붙어 있어야 되니까 묶어서 하나로 보고요. 이 세 개, 세 덩어리를 하나씩 끼워 넣으면 돼요. 그러니까 먼저 이 끼워 넣는 위치만 선택하는 게 육 씨 삼이 됩니다. 여섯 개 중에 세 개를 선택했어요. 일단 순서를 생각하지 않은 겁니다. 세 군데, 예를 들어서 여기, 여기, 이렇게 여기. 이렇게 넣었다고 치면요. 자, 이 중에서 어디 하나는 이 두 개가, 이게 두 개짜리가 들어가야 되겠죠? 두 개짜리 들어갈 수 있는 위치가 이제 세 군데가 되겠죠. 곱하기 삼. 그래서 이게 답이 됩니다. 육 씨 삼은요. 육, 오, 사 나누기 삼, 이, 일. 약분돼서 사, 오, 이십 곱하기 뒤에 삼이 있죠? 답은 육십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